귀엽지? 귀엽지?
더니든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우린 어디로 가나요?
크라이스트처치.
맛있겠다.
방금 에어비앤비에서 아침 먹고 나왔는데 카페 와서 또 빵에 홀려가지고 우리 빵순이들 빵 또 시켰어.
아니야, 나 이거 다 먹는 게 아니라 이따가 배고플까 봐 남겨놓는 거야.
거짓말하지 마.
생각만 나.
안 난다고?
아,
난다고.
나는 실패한 걸로. 괜찮아. 다 안 고팠어.
괜찮아. 실패는 성공 어머니야.
근데 호기심이 풀렸어요.
조금 건져 먹어.
진짜?
응.
고마워.
많이 먹어. 다 먹어.
물론 시나몬이라 맛있어.
진짜 너 대단한 것 같아.
아, 난 사실 그냥 메뉴판 보고 커피가 되게 싸가지고 간 거거든? 근데 사실 그 메뉴판도 잘못 봤어, 심지어. 옛날 거였어. 난 사 점 오 보고 온 건데 오 점 오더라. <laughs> 다시 봤어.
그래.
너무 치사하잖아. 널 잡지 못하잖아.
아, 뭐야.
저 멀리 드디어 설산이 다시 보이기 시작했어요. 지연이가 그토록 찾고 찾던 마운트 쿡 설산. 여기 오아마루라는 곳입니다. 오늘 일요, 일요일이라서 farmers market이 열렸어요.
맥주 파는 곳도 있어요. 세 시간 달려서 도착한 크라이스트처치에 있는 쿠키타임 가게. 조금 더 싼 것 같은데 그냥 생각보다 별게 없어. 이게 열 개 십팔 점 오라서 엄청 쌈. 음. 지금 크라이스트처치 거의 다 와가지고요. 숙소로 이동하는 중이에요. 숙소가 힐 언덕 위에 있어가지고 엄청난 오르막길 가는 중인데
야, 힐 쩐다.
장난 아닙니다. View 장난 아닙니다.
예?
음, 이거 줄까? 너무 이쁘게 생겼다 얘. 어, 이거 당근이야. 진짜 강아지 같다. 여기는 크라이스트처치에 있는 브리들 패스워크라는 곳입니다. 여긴 곤돌라 타는 곳도 있고요. 여기는 주차장이고요. 곤돌라는 열 시부터 네 시까지만 한답니다. 한번 올라가 볼게요. 화이팅! <laughs> 왜 저래? 목소리 듣고 찾아가는 거 아니야, 서로? 그쪽으로 가고 있는데?
그러면은 대화.
어디 있어? 무서워서 못 올라가겠어.
너 허리 좀 펴봐, 진경아. 다리 좀 줄게.
주인공처럼 걸어봐.
안돼, 주인공들은 다 말 타고 다녀. <laughs>
네. 이거 말벌집 태웠네.
너 멋있다.
엄청 크다.
구멍 오빠 더 키워. 너 멋있다, 너.
너도 푸응 봐.
푸흥이 뭐야?
양봉하는 유튜버.
오케이. 야, 너 뭐 별의별 유튜버 다 본다, 너.
나 약간 그런 자연? 그런 거 좋아해.
맞네.
말벌이랑 나 그 해수인이라고 물고기 키우는 그런 사람도 되게 좋아해서 자기 전에 보기 좋아.
어. 어?
정상에 다 왔습니다. 이쪽이 그 아카로아라는 곳인데요. 그리고 여기는 항구 리틀턴이라는 밑에는 리틀턴이라는 그런 마을이에요. 빰빠밤 빠바바밤. 반지를 찾아줘! 와, 짱이다. 멋지다. 예. 이거 뭐야, 요염한데? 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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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디오임.
<laughs>
나 못하겠어.
귀엽네.
엄청 커다 못하겠네.
야, 니 그거 이광수 모기춤 알아, 혹시?
내가 했잖아, 이거. 간지러웠어. 계속 긁었어. 너무 이쁘네요.
여기 딱 그 하카리마타 정상 높이
너무 이뻐요. 네. 근데 나 지금 조금 혈액순환이 되는 것 같아.
그지?
지금 아까 심장이 진짜 너무 펌핑 펌핑 했는데 어, 지금 약간 건강하고 약간 상쾌한 기분 들거든?
그지? 몸에 피가 도는 느낌이 손도 따뜻해지고.
어? 맞아! 나 지금 손 따뜻해. 맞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여기까지 오느라 고생 많으셨죠?
아, 감사합니다.
계단 조금만 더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이야, 햇살도 받고 얼굴이 얼굴이 반짝 반짝 빛나요. 너무 멋있어요.
지금 바람 불어서 날아갈 것 같아요. 하지만 너무 멋있어서 갈 수가 없어요. 내려가는 길. 바람이 너무너무 심하게 불어서 목도리를 뒤집어 썼습니다. 해가 거의 졌어요. 하, 경사가 너무 심해. 그래서 무릎에 영향이 많이 가는데 그래서 조심히 가야 합니다. 야, 너 왜 누, 자, 아니, 자려고 하나 보다.
그러네. 자기 자야 되니까 빨리 꺼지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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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잖아.
오, 이거 맞네.
야, 여기 있잖아. 엄마. 깜깜해지고 있습니다. 어두워서 점점 안 보이기 시작했어요. 무릎은 너무 너무 아파요. 진짜 무릎 너무 아파요. 경사보소. 뚠뚠뚠뚠 뚜루두루둔 뚠뚠뚠뚠 뚜루두루둔 뚜루두루둔 뚠뚠뚠뚠뚠뚠 뚠뚠뚠뚠뚠 뚠뚠뚠뚠 뚜루두루둔 뚜루두루둔 뚠뚠뚠뚠뚠. 지금 어, 두 시간 삼십 분째 등산을 했고요. 이제 드디어 다 내려왔고요. 엄청 엄청 깜깜해졌습니다. 사 점 오 킬로미터. 근데 이십 분을 내가 포함을 안 했으니까 거의 한 오 킬로미터를 걸었고, 음, 무릎이 너무 아픈데 너무 뿌듯합니다. 행복해요. 수고하셨습니다. 어? 지연이다. <laughs> 어, 미안. 내가 좀 늦었지. 음, 오랜만이야. 어, 먹어. 맛있어 보인다.
누가 말해줬어?
이거? 나 옛날에 그 카페 통통이. 새우도 살짝 해서, 야채도 살짝 해서.
음, 진짜 맛있어. 이게 포크야?
Minced pork.
음! 간장 맛 나. 헐, 나 이런 면 진짜 좋아하는데.
음.
음. 향신료랑 하나도 안 나고 그냥 고추기름이랑 간장?
음. 음.
마라 약간 들어간 것 같아. 알싸하다, 혀가.
어.
다시 온 크라이스트처치 시내. 어, 저기 저 앞에가 트램 타는 데 있거든? 거기 탈 수 있어.
김진경 도대체 tasting만 몇 번째야? 완전 진상 아니야, 진상.
바닐라랑 nutty랑 막 strawberry랑 다 먹어봤는데 이거 호키포키가 진짜로 제일 맛있어서 이걸로 골랐습니다. 한 scoop에 육 점 구 불.